오늘은 맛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짧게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문구가 하나 있는데요. 뭐냐면 맛은 개인이 판단할 몫이지만 존중의 자세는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. 저는 이 문장을 통해서 평소 한마디로 정리되지 않았던 맛에 대한 제 생각을 저 한 문장으로 싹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. 저 문구는 허영만 작가의 커피 한잔 할까요? 라는 책 오 권에 나오는 겁니다. 여러분, 맛에 정답이 있을까요? 어떤 게 맛있는 음식인가요? 누군가가 그러더라고요. 대중에게 통하는 맛이 결국은 맛있는 음식이라고요. 다시 얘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면 할수록 맛있는 음식으로 평가받는다는 건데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매출이나 수익이 중요한 장사하는 입장에서도 결국 많은 사람들이 만족해야 많이 팔리니까 인구가 가장 많은 층을 타겟으로 정하고 맛도 그 타겟층에 정형화시키면 되겠죠. 그렇다면 오로지 내 소신과 내가 추구하는 맛을 우선시하고 또는 소수가 만족하는 음식은 맛 없는 것인가요? 그것도 당연히 아니겠죠. 많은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데 몇몇 사람은 별로일 수도 있고요. 반대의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말은 결국 맛은 개인의 취향일 뿐이라는 겁니다. 요즘에 각종 에스엔에스에 맛을 평가하는 사람들이 많죠. 그 평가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정말 유명한 맛평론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구체적이고 또 좋은 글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평가가 마치 모든 사람들의 의견인 마냥 일반화를 시킨다거나 특히 맛 자체를 무시하는 내용도 종종 볼 수 있는데 그건 맛에 대한 존중이 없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맛은 개인의 취향일 뿐이고 또 그 음식을 만들기 위한 요리사나 식당 주인의 노력 또는 그 음식을 만든 취지도 있을 수 있는 건데 그런 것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. 자, 어쨌든 오늘의 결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맛평가 개인의 판단입니다. 마음껏 해도 괜찮겠죠. 다만 최소한 존중의 자세는 가집시다. 감사합니다.